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육십일 년 소띠에게 평소보다 더 넓은 마음으로 사람을 품고 따뜻한 손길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크게 들어옵니다. 주변의 걱정과 불안, 그리고 늘 반복되는 고민들이 스스로만의 몫이라 느껴질 때가 많았지요. 이번 달은 그런 무거운 마음을 가볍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돕는 숨은 힘이 흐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바르게 마음을 비우고 웃음을 피워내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복된 기운을 더하고 댓글로 소중한 마음과 소원도 함께 나누어 주세요. 먼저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자연의 변화가 본격적으로 다가오는 시기로 바람에 실린 서늘한 기운과 하늘이 점점 높아지는 계절의 흐름이 느껴집니다. 올해는 조용한 땅에 에너지가 깔려 있어 마음이 평온하면서도 밖으로 드러나는 움직임이 한층 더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믿음직한 힘을 가진 띠인데 이달은 유난히 그 단단함이 따스함으로 표현됩니다. 마치 깊고 단단한 흙이 연근 열매를 잘 품어내는 것처럼 소띠분들은 주변에 안정과 믿음을 주는 역할을 자연스럽게 맡게 됩니다. 이번 달의 에너지와 소띠의 성정이 잘 어우러져 작은 노력이 큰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달은 특히 사방의 기운이 서로 다투기보다 어우러지며 균형을 맞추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소띠와 구월, 그리고 올해의 에너지가 만나면 변화를 만들어내기보다는 지금까지 쌓아온 것을 튼튼하게 지키고 조용히 다져가는 데 초점이 맞춰집니다. 불교에서는 조화와 인연의 소중함을 자주 이야기하지요. 이번 달의 흐름은 억지로 뭔가 바꾸기보다는 내 주변과 내 마음을 감사하게 바라보고 작고 소중한 인연에 더 따뜻한 관심을 기울이면 커다란 복이 차오르는 구조입니다. 이 달 소띠 분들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묵묵히 맡은 일을 해내는 힘과 그 속에 담긴 진심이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평소 겉으로는 표현을 많이 하지 않아도 이번 달에는 크고 작은 행동이 주위에 깊은 신뢰를 남기게 됩니다. 어르신과 동료, 가족들이 소띠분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위로를 받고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경우가 늘어납니다. 덕분에 오랫동안 풀리지 않던 고민이나 관계의 문제도 부드럽게 풀려가는 기운이 도는 달입니다. 이번 구월 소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다소 평범해 보여도 하루하루의 일상에 더욱 정성을 담아 실천하는 일입니다. 의무적으로 하는 일도 조금 더 느긋하고 성실하게 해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좋은 인연이 쌓이고 나중에 큰 기쁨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감사의 말을 자주 나누고 가까운 이들에게 마음을 보태주는 것이 큰 덕이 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선한 행위가 이 달에는 곱절로 좋은 결과가 되어 옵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 간의 따뜻한 대화, 그리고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과의 만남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좋은 제안을 듣게 되는 복도 있습니다. 특히 예전부터 함께 해온 사람과의 협업이나 오랜 고민 끝에 결정을 내리는 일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예상하지 못한 기쁨을 만들어냅니다. 이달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주변에서 칭찬이나 고마운 인사를 듣는 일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이 신호가 나타난다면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와 배려가 열매를 맺기 시작한 것이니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그 기운을 더 키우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성급하게 결과만을 바라거나 남들과 비교하며 조바심을 내는 것입니다. 혹시 마음이 조급해진다 해도 그 순간을 숨을 고르며 바라보세요. 불교에서는 모든 일이 인연 따라오고 필요한 때에 꽃이 피듯 이번 달은 느긋하게 기다리는 지혜가 오히려 더 크고 좋은 복을 불러옵니다. 작은 실수나 지연이 있다 해도 오히려 천천히 가는 덕분에 더 깊이 배우고 더 큰 결실을 맺게 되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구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문턱에서 소띠의 기운과 을사년 그리고 을유월의 만남은 마치 두 번의 나무 기운이 서늘한 바람에 실려와 묵묵한 소의 등짝에 맑은 기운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올해의 사주는 나무와 불의 조화가 눈에 띄며 구월의 달, 을유월에 들어서면 금의 다스림이 예리하게 살아납니다. 소띠는 본래 토의 기운을 중심에 두고 있지만 이달은 나무와 금의 만남이 반복적으로 작용하여 금전의 흐름에도 신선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덧없음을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 깃든 법칙과 인과는 늘 따뜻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사주명리로 보면 소는 땅을 일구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는 에너지를 지녔습니다. 이달의 나무 기운은 소띠에게 새로운 재물의 씨앗을 뿌려주고 금의 기운은 그 씨앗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돕습니다. 구월 소띠의 재물복은 눈앞의 작은 이익에 흔들리지 않고 오랜 인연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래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부처님은 인욕의 덕을 강조하셨지요. 조급하지 않고 성실을 지켜온 소띠에게 이번 달은 마음 편안히 밭을 지키면 그 밭에 뜻밖의 선물이 열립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오래된 신뢰와 신중함이 빛을 발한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나 돌출된 기회보다는 꾸준히 이어온 인연과 약속에서 큰 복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소띠의 원래 가진 신중함에 올해의 균형 잡힌 나무와 금 기운이 더해지면서 매사의 판단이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중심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달 꼭 실천해야 할 일은 자신이 해온 일에 대한 점검과 정리, 그리고 작지만 확실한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난달 맺어둔 거래, 오래된 친구와의 소소한 약속, 혹은 가족을 위한 작은 나눔까지 절대로 소홀히 넘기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성실의 힘, 인내의 힘이 쌓여 이달에는 예상하지 못한 보상이나 남몰래 지켜본 이들에게서 고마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낡은 인연에서 새 기회가 발굴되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오래된 거래처, 예전 직장 동료, 한동안 연락 없던 친지 등 뜻밖의 재물운이 오랜 관계에서 열립니다. 그만큼 관용과 믿음, 그리고 변함없음이 오랜만에 조명받는 시기이기도 하니 꾸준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올해 복을 크게 키우는 열쇠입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별것 아닌 듯 내미는 도움 요청이나 마음을 털어놓는 친구의 진심 어린 제안입니다. 작고 소박한 부탁이 실제로는 큰 기회로 이어지는 복선이니 절대로 가볍게 넘기지 말고 열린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솔직한 기대를 보이는 순간 그곳에 숨겨진 복이 자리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걱정할 필요 없이 희망적으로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갑작스런 유혹이나 남이 주는 큰 이익의 제안에는 잠시 멈추어 한 번 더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흔들림 없는 신중함을 잃지 않으면서 마음을 편안히 두고 나의 길을 천천히 걸으면 이번 구월 소띠는 오히려 기회 앞에서 조화롭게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따뜻이 다스리면 현실의 재물도 인연의 복도 모두 자연스럽게 다가옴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육십일 년생 소띠의 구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조용히 깊어가는 가을이 문을 두드리는 이 시기, 나무는 바람을 맞으며 단단해지고 대지는 깨끗하게 정화되는 때입니다. 올해와 이번 달 모두 나무의 기운이 가득하지만 달은 특별히 맑은 쇠의 에너지가 깃든 시기라 자연의 질서처럼 변화와 새로운 기운이 함께 흐르게 됩니다.
소띠는 원래 끈기 있고 성실하게 자기 길을 걸어가는 띠입니다. 이번 달의 흐름에서 나무의 부드러움과 쇠의 단단함이 만나 소띠에게는 오래 준비해온 일에서 뜻밖의 보상이 돌아오는 기운이 살아납니다. 특히 지금까지 꾸준히 자리를 지켜온 분들에게 주변에서 먼저 기회를 가져다주는 흐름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함께 일해온 동료나 오랜 인연이 다시 한번 손을 잡아주는 장면이 늦가을 들녘처럼 펼쳐집니다. 이 시기 소띠의 좋은 점은 작은 약속이나 평범한 일상 속에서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기쁨과 보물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을 돕는 손길, 잊고 있었던 옛 친구의 연락, 아니면 가까운 가족 안에서의 따뜻한 대화가 마음을 풍요롭게 해주고 머지않아 현실의 작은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흐름에는 부처님의 자비심처럼 직접적으로 도움을 베푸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이번 달 소띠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집안 구석구석 정리를 하고 오래된 서랍과 앨범도 한번 열어보는 것입니다. 숨은 물건이나 잊고 지낸 좋은 인연 혹은 작은 재물의 기회가 집안에서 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어 오거나 새로운 제안을 할 때에는 겸손하지만 용기 있게 응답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 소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잊고 있던 소에게 돈이 들어오거나 예전에 도와준 일로 인해 뜻밖의 고마운 선물을 받는 일이 있습니다. 특히 작은 투자, 소박한 한 끼 대접에도 마음을 담으면 그 복이 두 배로 커집니다. 중요한 사업이나 거래를 진행한다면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도 있으니 기대하는 마음을 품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대박 신호는 오래된 친구나 예전 직장 동료 혹은 학교 동창 등 아주 오랜 인연에게서 연락이 오는 순간입니다. 평소와 다른 안부 인사, 무심코 건네는 한마디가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집안의 낡은 물건에서 행운의 실마리를 찾기도 하니 대청소 중에 발견되는 작은 쪽지나 영수증, 선물 포장지 등을 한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순간의 불안이나 초조함에 너무 조급해지는 마음입니다. 소띠는 원래 우직하게 기다릴 줄 아는 힘이 큰 띠이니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해서 마음을 조이기보다는 눈앞의 일상에 충실하고 사람을 믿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혹시 결과가 빠르게 나오지 않더라도 시간의 지혜가 곧 행복으로 돌아오니 나무처럼 느리지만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마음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달 소띠에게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타인과 관계 속에서 따뜻함을 나누는 덕행이 크고 넓은 횡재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일 년생 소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소띠에게 아주 잔잔한 기쁨과 포근함이 스며드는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마음의 맑은 기운이 머무르는 느낌이 드는 달이지요. 올 구월은 조용하지만 단단한 힘이 바탕을 이루기 때문에 소띠에게는 특별히 밝은 하늘색과 따스한 연분홍색이 돈의 기운을 강하게 돋워주는 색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하늘색은 막힘없는 흐름과 맑고 투명한 의사소통을 상징해 금전의 길이 순조로워지도록 도와주고요. 연분홍빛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이 두 색상은 마치 물이 흐르듯 막힘없이 운을 이어주고 돈복의 큰 줄기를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이번 달에는 사주의 흐름이 소띠와 잘 어우러져 물과 흙이 만나 새로운 싹을 키우는 것과도 같습니다. 소띠 자체가 원래 묵묵하게 자신의 길을 걷고 끝까지 책임을 지는 힘을 지녔지요. 그런 소띠분들이 이달에는 유난히 더 평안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일상과 일을 대하게 됩니다. 주변에서도 이런 차분한 태도를 알아보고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요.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금전과 관련된 일을 할 때 조급해하지 않고 차분히 준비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마치 논밭에 천천히 물이 스며들듯 노력한 만큼 이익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지요. 사실 구월의 에너지는 사람 사이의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덕분에 동료, 가족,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나 약속이 금전운과도 연결되어 복이 되어 돌아오는 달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법칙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쌓인 신뢰가 복의 열매로 익어가는 시기지요. 특히 소띠는 자신의 진심을 꾸준히 전할 때 오랫동안 바라던 일이나 금전적으로 소망했던 일에 드디어 희망이 싹 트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작은 약속도 소중히 지키고 주변에 따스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이 천배 만배의 돈복으로 이어집니다. 이달에는 특히 새로운 시작보다 기존에 닦아온 인연과 약속, 지난 경험이 큰 복의 뿌리가 되어줍니다. 서두르거나 욕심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일상을 지켜나가는 것이 오늘 더욱 깊고 단단하게 해줍니다. 작은 변화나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오더라도 부드럽게 받아들이면서도 원칙을 지키면 손실 없이 큰 이득으로 바뀌게 되는 비밀도 담겨 있습니다.
불교의 지혜로 본다면 매 순간 자신에게 주어진 인연에 감사하고 평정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결과적으로 큰 행운을 이끌어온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끝으로 이번 구월의 소띠분들이 하늘색이나 연분홍색 아이템을 가까이 두고 차분한 마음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생활을 이어가면 작은 복이 모여 넉넉한 결실로 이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일상의 작은 선행과 따스한 마음씀이 금전의 흐름까지 맑게 하고 주변에도 기쁜 소식이 따르니 이달에는 부드럽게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앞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 소띠의 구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가을 들녘이 무르익는 구월, 소띠신 귀한 분들께 마음 따뜻해지는 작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이 빠르게 흘러가고 바람도 제법 선선해질 때 우리는 문득 나 자신을 돌보고 마음을 한 번 더 챙겨보는 시간을 갖게 되지요. 이번 구월은 소띠분들께 아주 소중하고 보람 있는 한 달이 될 기운이 흐릅니다. 자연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불교의 가르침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번 달은 소의 원래 가진 성실함과 느긋함, 그리고 넉넉함이 한껏 빛을 더하게 됩니다. 올해의 기운과 구월의 바람이 서로 닮은 듯 어우러지면서요. 덕분에 마음에 쌓였던 무거움도 서서히 부드러워지고 몸과 마음이 정돈되는 맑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이 걸어온 길을 스스로 다독이고 격려하는 용기가 더욱 필요합니다. 소띠분들은 남을 위해 애쓰기를 잘하지만 올 구월에는 나 자신을 위해 애쓰는 것도 큰 복을 불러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상에서 작지만 소중한 변화가 결국 큰 평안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자연의 이치와 같이 받아들여 보세요. 구름이 흘러가듯 마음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건강운을 높여줄 풍수 물건으로는 먼저 맑은 색상의 수정구슬을 머리맡에 두는 것을 권합니다. 이 구슬은 마음을 맑게 하고 잠든 동안 밝고 건강한 기운을 머금게 해줍니다. 수정의 맑은 기운은 불교에서도 청정한 마음을 상징하니 매일 아침을 한결 가볍고 밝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나무 탁상 분재를 집이나 일터에 놓아보세요. 살아있는 푸른 기운은 몸 안에 오래된 답답함을 풀어주고 삶의 싱그러운 활기를 불어넣어 준답니다. 분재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저절로 평온해지고 건강을 돌보는 기운이 곳곳에 스며듭니다. 마지막으로 옥으로 된 손목이나 목걸이 장신구를 가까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옥은 예로부터 부드럽고 온화한 힘을 품어 혈액순환과 몸 전체의 균형을 조화롭게 지켜준다고 여겨왔지요.
큰 장신구가 아니어도 괜찮으니 늘 곁에 두고 만져주면 몸과 마음의 따뜻한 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풍수 물건들은 단순한 소품이라기보다 일상 속에서 내 마음을 위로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모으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구월에는 소띠분들에게 좋은 일이 유독 많이 따라붙는 흐름이 있습니다. 가장 큰 복은 꾸준히 해온 일들이 서서히 빛을 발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고민하거나 망설였던 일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용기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니 스스로의 걸음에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랜 인연들과 따뜻한 정을 나눌 기회가 많아지며 서로 마음을 나누고 격려하는 속에서 큰 힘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기던 평범한 하루가 이번 달에는 특별한 감사와 기쁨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을 돌보고 마음을 챙기고 가까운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는 소소한 일상에서 큰 행복이 피어납니다. 이 흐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즐기신다면 건강과 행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구월이 될 것입니다. 이 달에는 스스로에게 다정하게 말 걸어주고 마음의 여유를 지키는 노력을 실천해 보세요. 자연의 시간처럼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가장 소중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